네, 안녕하세요. 날이 부쩍 추워졌습니다. 오늘 아침에는 차 앞 유리창에 낙엽이 막 우수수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그걸 어, 털어내는데 좀 안타까운 느낌이 좀 들을 정도로 낙, 낙엽이 참 예뻤던 것 같아요. 자, 주말 잘 지내셨어요? 자주 뵈니까 더 반가운 것 같네요. 오늘이 시즌 원의 마지막 방송입니다. 아, 시간이 참 빠르네요. 참 어설픈 유튜브 초보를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시고 또 이렇게 잘 찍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화질이 너무 좋다, 저 창밖이 너무 예쁘다, 또 색감이 예쁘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오신 출연자분들이 아, 참 예쁘게 나온다, 음, 참 곱게 나온다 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뭐 그거면 됐죠. 네, 제작진 여러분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정의와 진리를 바로 세우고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 늙은 말 한 마리와 시종을 데리고 세상을 구하는 여정을 나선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를 보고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라 하기도 했고 책을 너무 많이 읽어 미친 영감이라고도 했죠. 이 사람은 바로 무모할 정도의 순수한 열정을 가지고 꿈을 향해 모험했던 중세의 마지막 인간이자 최초의 근대인인 돈키호테인데요. 돈키호테가 문을 박차고 모험을 나섰을 때의 나이가 쉰한 살, 그리고 세르반테스가 돈키호테를 썼을 때의 나이가 쉰일곱 살이라고 하더라고요. 김문정 이름을 건 유튜브를 시작하자고 제안받았을 때 연예인도 유명인도 아닌 뮤지컬 음악감독 유튜브를 누가 볼까 누가 들을까 참 그런 마음이 컸는데요. 매번 멋진 분들이 게스트로 와주시고 제게 과분한 구독자들도 생긴 걸 보니 용기 내어 모험해보길 잘했다는 생각도 듭니다. 음, 여러분에게 불가능한 꿈은 무엇인가요? 혹시 그런 꿈이 있으시다면 도전해보고 후회해도 늦지 않다는 말씀을 감히 드려보고 싶네요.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문정 라디오, 저는 김문정입니다. 네, 오늘 오프닝 얘기로 돈키호테 얘기를 해봤는데요. 어, <laughs> 정말 왜 이 얘기를 했는지 정말 불가능한 꿈을 하나씩 가능하게끔 만들어 나가시는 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무슨 일을 하건 어디에 있건 사실 이분이 빠지면 저로서 완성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무슨 일을 할 때마다 늘 제일 첫 번째로 이분에게 아, 나 이런 일을 계획하고 있는데 아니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니? 어떤 어, 예술적인 공감을 같이 하고 교감을 하는 저의 정말 절친이십니다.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유튜브 첫 송출되는 날 같이 캠핑을 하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아, 뭐 이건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많이 얘기를 해주셨던 어, 시즌 원의 마지막으로 모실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정성화 씨, 뭐해, 뭐예요? <laughs> 잠깐만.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예, 아.
아, 잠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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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이고, 예, 반갑습니다.
저 이게 이거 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렇게?
예, 예. 아, 저, 제가 이제 그, 이게 이제 이게 시즌이 마지막이잖아요.
네. 어, 네.
예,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어, 좀 즐겁게 좀 뭔가 해보려고, 예, 좀 뭐 이것저것 갖고 왔어요.
아니, 근데 방송, 아, 열, 열지 마요?
이제 그냥, 그냥, 그냥 살짝 보여드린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밑에 이렇게, 이렇게 내려놓고.
미치겠다, 정말.
예, 반갑습니다. 예, 정성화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예.
아.
야, 제가 이제 시즌을 이렇게 쭉 한번 어저께 공부하듯이 정주행을 한번 했어요.
음, 음. 봤어요? 보셨어요? 헉, <gasps> 바쁘신데?
네. 예. 근데 정말 그 뭐 유익한 내용도 많고, 예. 그리고 이제 그, 네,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실 때, 와, 좀 저런 분이 저런 게 있구나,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근데 이제 이게 유튜브잖아요.
일단 칭찬부터 하고. 어. But. <laughs>
이게 이제 유튜브가 이게 각져 있으면 안 돼요. 이게, 어, 이게, 예, 이게 이제 테이블도 각져 있고, 하여튼 모든 게 이게 각져 있어요.
진짜 내가 너무 각져 있었나? 어.
이게, 이게 유튜브는 약간 울퉁불퉁해야 되거든요. 예.
어.
그래서 제가 아, 오늘 좀 울퉁불퉁하기 위한 그 아이템을 몇 가지를 좀 갖고 왔어요.
잠깐만요.
예. 그래서 그,
벌써부터 좀 겁이 나는데요, 성화 씨.
예, 예. 자, <laughs> 예, 유튜브는 이제 이런 걸 해줘야 돼요.
어머!
또.
아니, 저희, 저희 사실은 좀 <laughs>
예. 그래서 파김치. <laughs> 파김치. 예.
아니, 저희 피디님 이거 먹어도 돼요?
네, 그럼요. 예, 예.
아, 진짜?
예.
아니, 저기 그래도 나, 나 아니, 안녕하세요.
어, 먹겠다, 먹겠다는데 뭐라고 하겠어? 예.
김문정 라디오입니다. 이런 거 했는데 이거 지금 파김치. 아, 예. 잠깐만요. 맥주에 파, 파, 뭐, 잠깐만. 이렇게.
예. 숟가락통. <laughs> 숟가락통. 예, 제 숟가락통 갖고 왔습니다.
와. 아, 이거 그때 저랑 같이 사신 거 아니에요?
예. 예, 어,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저 젓가락이 짝이 안 맞냐, 이거. 어.
어, 어, 이 시즌 원인의 마무리인데 조금 당황스럽긴 하네요.
네.
저 그동안 이렇게 예쁘게 했거든요, 계속.
예. 그렇죠.
어.
이 유튜브가 이 젓가락처럼 이렇게 휘어 있어야 돼요. 이게, 이게. <laughs> 자, 어쨌든 그 구독자 여러분 같이 한잔 하시죠. 네.
진짜 이, 이거 갑자기 정말 준비 없이 성화 씨가 진짜 울퉁불퉁하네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아니, 저는 진짜 평소부터 이런 방송을 너무 하고 싶어요.
아, 진짜?
이렇게 와가지고 안녕하십니까. 아, 뮤지컬 배우 정성화입니다. 요즘 뭐 저는 젠틀맨스 가이드라는 작품 뭐 이런 이런 것보다는 뭐 이런 게 훨씬 낫지 않겠어요?
어떻게 지내시나? 어. 어. 그래?
일단 한잔 하세요.
알았어. 그럼 나도 오늘 무장해제. 오케이.
네. 그 저 좋아요 이게.
자, 좋아요.
아.
맛있다.
혹시나 저희가 그 이 방송을 지금 녹화하는 시간이 조금 너무 일찍이어서 어, 두 캔밖에 안 갖고 왔거든요.
이렇게 두 개, 두 개.
예, 그래서 매, 매니저한테 네 캔을 더 사오라고 했어요.
예. 네네.
<laughs>
아, 오늘 일정 없으세요?
뭐, 예, 예, 괜찮아요. 예, 음, 마시고 가도 되는 일정이라.
아예 뭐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항상 판단.
예, 김문정 감독님 뭐 일정 있으세요?
아이, 뭐 저도 뭐 그 티가 안 나죠.
예.
예, 할 수 있습니다.
아유, 항상 티가 안 나더라고.
예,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또 또 에이에스엠알 해줘야 돼.
예.
유튜브니까.
저 에이에스엠알 할 줄 알아요.
음.
건희 씨가 가르쳐 줬어요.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근데 이거는 어디 지금 뭐 사 담그신 거예요? 사오신 거예요?
아니, 한입 파김치라고 종갓집에서 아
아니, 파김치 진짜 먹어요.
이게 너무 좋아요. 잘려져 있어가지고.
냄새 나고 이러지 않는가?
아니에요. 기가 막혀요.
그럼 보통 이렇게 맥주에 파김치를 즐겨 드시나요?
아니 이게 부담스럽지가 않고 딱 좋거든요. 예, 괜찮아요 이거.
음, 괜찮아요. 난
산지 지금 한 달 됐거든요. <laughs> 괜찮아요. 먹을만해.
푹 익었네요. 푹.
예, 괜찮아요.
잘 익었네요. 먹을 만하게.
예.
아, 그래도 인사 좀 하세요. 뭐, 예.
아, 예. 네.
끝.
<laughs> 뭐 아까 대략적인 인사는 좀 드린 것 같고, 예.
네네.
더피트의 그 맨 처음에 첫 방송 하기 전이었어요, 그죠?
맞아. 우리 같이 캠핑 가 있었죠.
그때 캠핑을 갔었는데 그때 내가 이제 이런 거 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옆에서 보고
예. 음, 음. 조금만, 조금만 아홉 시야. 금방 아홉 시야. 막 이거 봐봐. 막 이랬지.
야, 끝내준다.
음.
뭐 화질이 포케이네. 뭐 끝내주나.
음, 음.
근데 이게 벌써 이렇게 예, 어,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갔네요.
맞아요. 그 오늘은 이제 아껴놨다, 아껴놨다가 마지막으로 모셨습니다.
예.
정성화 씨가 안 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뭔가 허전해요.
예.
<clears throat> 꼭 있으셔야 되는 분이고 우리
아. 그러니까 이때쯤 부를 때가 됐는데 계속해서 소식이 없길래 그래서 아, 시즌이 오래 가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바쁘셨잖아요. 아, 시즌이 오늘이 마지막이고 사실은 정성화 씨랑 우리가 좀 더 멋진 거를 좀 계획을 하다가 어, 계획을 좀 했었습니다, 여러분.
음. 예. 예, 맞아요. 예.
저희가 시즌 투를 다시 노리고 있긴 한데 네, 계획을 하다가 그냥, 그냥 이렇게 하자.
예.
근데 그 마음의 아쉬움에 지금 이렇게 해주신 것 같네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네.
이제 뭐 앞으로도 꺼낼 게 많기는 한데 그 <laughs>
근데 저 이거 해야 돼요. 자, 정성화 씨 이천사 년 I Love You를 시작으로 All Shook Up, 맨 오브 라만차, 영웅, 라카지, 레미제라블, 킹키부츠, 레베카, 광화문 연가, 웃는 남자, 팬텀.
네. 네. 아. 네.
그날 잠깐만요. 여기서 저랑 한 게 팬텀, 웃는 남자, 레베카, 레미제라블, 영웅, 맨 오브 라만차.
네. 많이 했네요.
진짜 많이.
예, 우리 둘이 친할 만하네요, 진짜.
그렇죠.
그죠?
그리고 그 시즌만 한 게 아니라 저게 계속 되풀이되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영웅 초연 우리 같이 했었죠. 음.
그게 이 그게 이천칠 년, 예, 좀 오래되긴 했는데 와, 진짜 엊그제 같은데 그때 참 힘들었네.
이천칠 년. 음. 음. 힘들었죠.
예.
힘들었다.
예.
힘들었지. 풀어 여기서? 얘기 풀어?
음.
뭐가 이렇게 힘들었어 너는?
근데 이제 창작 초연이라는 게 뭐 뭐 여러 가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이게 어 외국 같은 경우에는 그 이 창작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좀 그 자본이 많이 투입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것을 만약에 관객 여러분들한테 레귤러하게 보여줬을 때 확실하게 관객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이냐 아니야 아닐 것이냐에 대해서 테스트 기간을 굉장히 많이 거쳐요.
맞아. 음. 음음. 그치. 그거를 프리뷰라고 하죠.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try out이라고 하기도 하고 지금 자막에 나가는데요.
프리뷰라고 하죠. 음. 음. <laughs> 예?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본이 아무래도 거기보다 좀 적다 보니까 대본과 음악이 나와 있는 상태에서 바로 그냥 뚝딱뚝딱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음음. 그쵸. 음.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했던 여러 가지의 그 실험들이 관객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경우가 바로 레귤러하게 많은데 그거를 이제 그 실험을 하는 과정이 굉장히 고통스럽죠.
음음. 맞아요, 맞아요.
예, 왜냐하면 다 확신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나름 스태프들하고 배우랑 자 아니 작가랑 작곡가랑 연출진이랑 많이 계산을 했는데 맞 배우랑 맞닥뜨려서 연습을 시작하게 되면 또 어 또 다른 아이디어가 많이 생기는 거죠.
네. 굉장히 다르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물속에 들어가면 물속에 들어가면 갑자기 앞에 산호초가 나타날 것이다, 뭐 모래밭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예. 음. 음.
근데 막상 들어가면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그쵸.
갑자기 뭐 조류가 막 막 휘몰아치고 음식물 쓰레기가 막 내 앞에 들어오고 예, 이런 식이거든요.
진짜 비유 잘한다. 어 진짜 비유 잘한다.
이제 그 마찬가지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공연을 만들 때도 만들다 보면 갑자기 암초에 부딪힐 때가 너무 많고 그래서 나는 여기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제 등장을 할 거라라고 생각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쪽으로 어 큰 세트가 하나 또 들어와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우리 영웅 이천칠 년 초연 때 지금 생각해 보면 굉장히 지금 활동을 활발하게 하시는 배우들이 많이 있으셨어요.
아, 네, 전미도 씨, 예, 정성화 씨 있고요.
박해수 씨 계셨고요. 전미도 씨 계셨고 그리고 정성화 아
<laughs> 제가 이제 공연을 하다 보면 초연으로 공연에 참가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재연이나 삼연째 이제 제가 이제 나중에 투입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음음음. 음음.
그래서 그때마다 느끼는 건데, 야, 이게 그 첫 도장을 찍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 예.
그럼 어 정성화의 영웅은 다 보고 싶어해. 지금 아직도 안 본 사람이 많이 있다고 생각해 나는.
네네네.
그러니까 몇 번을 봐도 계속 '영웅은 정성화로 봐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아 일반인들은.
예.
음.
사실 다리에 힘이 풀 때가 좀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그 <laughs> 안중근 의사님이
<laughs> 다리에 힘 풀 때까지. 음.
서른한 살에 일기로 돌아가셨잖아요.
그렇죠. 예 네.
근데 이제 어 제가 이제 오십을 바라보니까 언제까지 하냐 이게 계속하면 이게 욕심이다.
음음.
이제 뭐냐면 <laughs> 그 늑다리 할아버지가 고등학생 역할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자꾸 들더라고요.
음음음음음. 그게 배우잖아요. 그게 배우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배우가 나이 불문하고 성별 성별까지도 불문하고도 다 하시는데.
아 근데 이 피부과에서 해결해 줄 수 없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laughs> 그래서 굉장히 저로서도 이제 아 약간 아쉬운 마음이 드는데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좀 해보려고 해요.
음. 그거 알아요?
예.
그때 우리 그 엠티 갔었다? 그 영웅 할 때 전체 배우 아니 거기 가가지고 나는 너무 인상 깊은 게 우리가 새벽에 윤호진 연출님 우리 다 깨웠잖아.
칠백 고지요? 예. 예. 예.
자작나무숲.
아 그러니까 그게 칠백 고지예요.
어 그게 칠백고지야.
예, 예.
자작나무숲 우리가 다 걷게 했잖아. 그리고 자작나무에서 그 단지동맹 불렀잖아.
아 예.
몰랐지.
어.
자작나무 울창한.
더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아 진짜 그때 그 전날에 막 또 회식한다고 술을 먹고.
그 엠티 하면 또 할 얘기가 많아요.
어.
왜냐면 우리가 엠티잖아요.
<laughs> 어 엠티.
엠티 하면 숯불구이, 예?
엠티가 아니었어. <laughs> 어.
숯불구이에 막 지금 삼겹살을 굽고 막 이렇게 하는데 딱 가자마자 버스에서 딱 내렸는데 어, 그 무슨 폐교 있잖아요. 학교.
무슨 독립 어 맞아. 어.
예, 하, 학교에 들어가라는 거예요. 들어가서 딱 이제 리딩을 하는 거예요. 리딩. 아니 그건 연습실에서 많이 했는데 거기서도 리딩.
맞아.
아 이런 그 훌륭한 그 시설, 이런 그런 자연 환경에서 리딩을 하면 뭔가 영감이 새로울 거.
아. 맞아.
아, 그, 나 이해했어요.
뭐 오케이.
아, 그럴 수 있다.
낮 낮이었고 일단.
그래서 그래서 막 하면서 굉장히 우리 서로 막 그 너무 감동받아서 서로 막 울기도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아 끝나고 와서 이제 밥을 먹자고 하는 거예요.
어.
아, 드디어 이제 삼겹살이구나 딱 했는데 환소 도시락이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먹 먹는구나. 어 거기까지는 기억 안 난다 나는. 어 어.
예, 한솥 도시락. 야, 이 엠티 와서 한솥 도시락이니 세상에 이건 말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렇게 끝나나 했는데 이제 칠백 고지라는 데를 그 차 타고 또 올라간 거죠.
그것도 새벽에 다 깨워 가지고.
올라가서 거기서 그냥 아, 새벽까지, 어? 새벽 그거 얼마나 그 배우들 술 좋아해요. 세 시까지 술을 다 먹고 이제 어 얼근하게 취해 있는데 날 아침 일곱 시에 저 대표님이 일어나시랍니다.
음.
예, 일어났더니 자 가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 아, 그때 진짜 힘들었어.
그래가지고 술도 덜 깨고 아직도 취중인데 그래가지고 자작나무 숲으로 갔죠. 갔더니 자 이제 여기서 자작나무 숲이니까 이제 여기가 러시아 어, 라고 생각하고 이제 거기서 어, 단지 동맹을 부르자.
어 진짜 웃겼다. 어. 라고 생각하고 단지동맹. <laughs>
울창한 자작나무 숲 이렇게 하는데 이게 뭐지? <laughs>
그랬고 그 그런데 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캠프파이어 같은 거를 했어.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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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 작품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한 명씩 돌아가면서 얘기를 하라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나는 아니 굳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정말 재밌게 이렇게 도란도란 삼삼오오 모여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자연스러운 분위기인데 정말 거기다 거룩했잖아.
아,
그러니까 마치 무슨 투사 휴 그 뭐 그 연습실 어.
아, 그렇죠. 그러니까 내일 내일 당장 우리가 그 거사를 치르러 가는 사람의 느낌이었어요.
어 거사를 치르는 사람처럼.
예, 예, <laughs>
그리고 그 다음날 티켓을 오픈을 했어요.
예.
난 기억이 나는 게 그래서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또 그 다음날도 또 리딩을 했을 거야 아마. 근데 티켓을 오픈을 했는데 일 위를 한 거야.
음.
그래서 또 만세 세 번 하라고.
아.
<laughs> 대한독립 만세 이거 했다?
그래가지고 아, 정말 이게 뭐, 하여튼 근데 그 엠티가 너무너무 기억이 나요, 저는. 예, 저 노래, 노래도 했어요, 거기서 막 노래 시켜가지고.
예. 어.
임파서블 드림 노, 드림 노래하라 그래가지고 노래도 하고.
네. 예예. 아 너무 그날은 저도 취해 가지고. <laughs> 아 근데 그 물론 이제 엠티라는 것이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놀고 먹고 뭐 이럴 수도 있지만 이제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 가장 기억에 남는 엠티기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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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멤버십 트레이닝이잖아요.
네, 멤버십 트레이닝.
근데 이제 진짜로 멤버십이 확실해진 계기가 되기도 했고 왜냐면 그 아침 일곱 시에 <laughs> 그 취중에 다 같이 가는데 어떻게 안 친해져? <laughs> 다 친해지지.
<laughs> 근데 성화 씨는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지만 사실은 우리 제작진 중에서도 성화 씨의 지금 너무 활약상을 보고 그냥 뮤지컬 배우 아니에요?
엄청나게 친해져서. 예. 네.
이랬던 분이 의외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야, 원래는 데뷔한 지 십, 이십칠 년, 이십칠 년 되시고 뮤지컬 배우는 십칠 년인데 이미 이제 뮤지컬 배우로만 딱 각인되신 요즘 신세대들은 계신 것 같아요.
예. 어. 예 그렇죠. 근데 아직도 인제 제가 그 지방 쪽이나 인제 그 약간 이런 데 내려가면 이제 뮤지컬을 많이 접하실 수 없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 전에 활동들 잠깐. 음, 음. 음, 음.
근데 그런 분들은 가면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예예. <laughs> 개그맨이죠? 네 개그맨입니다." 그 이런 경우가 많아요.
아, 아직도 아는구나.
아직도. 네네.
근데 이십칠 년, 구십삼 년에 데뷔하셨죠?
제가 인제 구십삼 년도에 그 에스비에스 공채 삼 기 아 구십육 년도죠. 구십육 년도. 근데 구십삼 년도에는 제가 인제 그 학교를 들어갔는데 학교를 들어가서 우연치 않은 기회에 제가 이제 방송에 출연하게 됐어요.
아, 구십육 년에 데뷔하셨네.
그때 케이비에스에 있는 그 한 프로그램이었는데 이제 거기서 뭐 개그로 이제 지금의 무슨 뭐 그 서바이벌 프로그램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음, 음. 뭐지? 뭐지? 얘기해 줘봐.
굉장히 예 어 굉장히 오래된 건데 그때 그때 이제 그 라이징 스타가 이제 조혜련 씨였었어요.
나 알 것 같은데. 음.
그거를 출연한 거를 계기로 이제 제가 군 어 군대 가기 전에 이제 구십육 년도인가 그때 제가 이제 에스비에스 공채 삼 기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이제 축제 사회 같은 거 보고 선생님들 흉내 내고 막 이러니까 학교에서 되게 유명했어요.
어, 나만 먹어? <laughs>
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이제 이석은 수사님이라는 분이 계셨는데 우리 학교가 이제 천주교 학교거든요.
<gasps> 오, 수사라 그러시는구나.
수사님이 이제 교, 교장 선생님이 예 지금은 작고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그분이 아 저 친구는 이제 앞으로 이제 희극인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우리가 이제 어 장학금을 마련해 주겠다. 그래서 장학금까지 주셨어요. 네, 이걸로 학원 다녀라.
진짜? 뭐, 뭐 때문에 뭐, 뭐가 어떤, 아니, 뭐, 어떤 뭐가 보였으니까 그런 거 아닌가?
그래서 예능 장학금이라는 걸 마련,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제가 그 네, 사회도 보고 그다음에 이제 뭐 반에서 이렇게 좀 힘들고 그 분위기 수업 분위기가 좀 처지면 저 옆반에서도 갑자기 불러 불러 부르고 그랬어요.
사회를 너무 잘 받는 거야? 어, 어. 음. 음, 음. 떡잎부터 달랐네, 성화는.
예, 이제 거기에서 막 이제 뭐 선생님도 흉내내고 거기에 빵 터지면 이제 우리 반으로 와서 한 번 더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음. 음. 선생님들 흉내가 아니라 내가 알기로는 너는 온갖 이펙트를 다 흉내내잖아요.
근데 그 비트박스는 제가 예전에 한 뮤지션한테 이렇게 했었는데 어, 그냥 비, 비트박스가 아니고 그냥 성대모사라고 하더라고요.
음. 뽕치치 뽕치치. 음. 하지 말래? 아, 진짜.
예, 근데 그것도 이해는 해요.
음.
왜냐하면 비트박스는 진짜 비트박스만의 세계가 있어요. 그거 엄청 그것도 들고 파면 깊더라고.
음. 음, 음. 어, 그래.
예. 근데 이제 제가 하는 거는 그냥 그 진짜로 성대모사니까.
음. 해보세요.
음.
어떻게 하는 거야? 너무 잘하는데? 아, 저기 드럼 있는데 똑같을 것 같아. 어, 이, 와, 나는 이 정도까지 생각 안 했는데? 예, 예, 예. 아니, 아, 나 진, 이거 진, 진짜 깜놀.
음.
아, 진짜 이렇게 잘해. 오, 와.
예, 예. 아니, 진짜 처음 처음 들은 거?
어, 나 처음 들어. 어, 진짜 좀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진짜? 어.
그치, 진용 실장님. 아, 이거 좀 샘플로 따고 싶다. 샘플로 받아가지고, 어.
<laughs> 아, 예전에 제가 틴틴파이브를 했었는데 <clears throat> 그때 이제 그 아카펠라 형식으로 예, 뭐, 뭐를 이제 하나 녹음을 했는데 제, 제 이거를 가지고 했어요.
알아요, 알아요. 틴틴파이브 저도 알죠. 예, 예. 음.
근데 사람들이 비, 비트박스인지 몰라요. 그냥 드럼 소리인 줄 알았던 거예요.
그 당시에, 어. 아, 아니, 모를 수 있겠, 아니, 모르.
그래가지고 저는 의미가 없다.
<laughs>
<laughs> 너무 드럼 소리하고 똑같은데 뭐가 의미가 있냐.
어. 뭐지? 왜 잘하지? 나 음악 감독으로서 한번 연구를 해보고 싶. 이 성대인가? 뭐지?
지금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그건.
너 저것도 잘하잖아. 저
나도 이 소리가 왜 나는지 모르겠어.
아니, 뭐, 뭐 적토마 소리 막 이런 것도.
이런 거?
다시, 다시 해봐요. <gasps> 와.
이건 어렸을 때 했던 거.
나, 나 저기 그거 알아요? 그 씨에프 찍은 거 얼마 전에 씨에프?
어, 예, 예. 비엠더블유.
거기 어, 내가 해볼 테니까 자동차 엔진 소리도 돼요?
예. 예. 예.
먼 길 떠나는 순간 불안한 마음, 불필요한 걱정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기를. 그 모든 것은 완벽해야 하기에. 와, 대박이야. 와, 와, 와. 아, 그래요? 비엠더블유 엑셀런스. 도대체 못하는 게 뭐예요?
음.
사람도 잘 푸근하게 해주셔서 즐거운 기운도 주시고 안중근 같이 연기도 잘하시고 심지어 쌍둥이도 낳고.
예. <laughs>
<laughs> 난 진짜 이거, 이것도 이란성 쌍둥이. 와, 나는 이거, 이거 정말 이거는, 이거는 축복인 것 같거든요.
예. 너무 예쁘고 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함께 있으면 너무 재밌고 너무 힘들어요.
어, 어, 요즘 어떤, 뭐, 어떤 재미에 사세요? 애들 보고? 음.
<laughs> <laughs> 아마 어 애 셋 키우시는 분들은 아마 제 얘기에 공감하실지도 몰라요.
힘들지. 응. 어. 어.
근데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애 그 키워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 애들과 함께 있다는 것은 그냥 우리의 가족의 구성원들이 있다는 것도 되지만 그만큼 걱정거리도 많아진다는 뜻도 되거든요.
맞아요. 어. 음 음. 맞아요.
인제 애가 한 명이 인제 감기가 걸리면 '아 이게 두 바퀴가 돌겠구나.'
음.
어 뭐 요런 생각부터 시작해서 어 애가 뭐 같이 어딜 갔는데 좀 멀리 가면 다리나 아프지 않을까?
음음음. 음.
좀 면역력 떨어져서 또 감기 안 걸릴까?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거의 삼백육십오 일 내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들이 너무 즐거울 것 같아, 이런 아빠 있으면.
근데 또 재밌는 게요.
집에서는 또 어 어.
또 또 집에 가면 또 집만의 문화가 있어요.
맞아. 어. 그래.
그래서 인제 와이프가 그 세워 놓은 그 그 그 예 이 이 성벽이 있거든요.
맞아. 응. 음. 음. 룰. 루틴이 있는 거야.
예. 그걸 넘어가면 안 되거든.
<laughs> 어.
그러니까 갑자기 그러면 인제 혼나거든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래도 성화 씨 요리도 너무 잘하잖아요. 그때 한번 옛날에 정상훈 씨하고 우리 엠티 한번 가서 요리해 준 적 있었어요.
네. 네네네. 요리하는 거 좋아하죠.
맨 오브 라만차한테. 예.
예. 근데 아 참 희한한 일이에요.
<laughs> 집에선 그렇게 <laughs> 너무 간이 센 거 아니야?
우리 애들은 제 요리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간을 약하게도 해 보고 강하게도 해 보고.
자. 음. 음.
음 아이 자꾸 트름이 나오냐 이게.
하세요, 하세요.
<laughs>
아니 성화 씨 덕분에 지금 이 전체적인 틀을 깨고 울퉁불퉁하게 파김치 지금 잡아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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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네, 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정말 마음이 너무 편한데 죄송합니다.
음. 음.
저희가 너무 이게 약간 또 취해서 혹시나 안 해야 될 말을 한다면 알아서 좀 걸러주시기
음. 어 아니 뭐 유튜브 보시는 여러분들은 다 공감하실 거예요.
바랍니다. 괜찮아?
왜냐면 우리 이거 말고도 더 독주 드시는 분도 많고 예 먹방 하시는 분도 있고 예.
오늘 한 수 배웁니다. 또 성화 씨한테.
그럼요. 인제 <clears throat> 방송에서는 어렵죠.
어때 그럼 시즌 투에서는 뭐 술과 함께하는 이런 걸로 해볼까?
살쪄요.
<laughs>
<laughs> 예.
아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이 이 술방이 생 생각보다 살 많이 찌더라고요.
괜찮아요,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제가 자꾸 반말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럽게 하고 있어요.
예. 어 뭐 그것도 괜찮아요.
너도 뭐 평소대로 해 그럼.
그래 누나.
<laughs> 그러니까 우리 아니 요즘 정말 캠핑에 푹 빠지셨잖아요.
음. <clears throat>
저도 한번 초대해 주셔서 그때 같이 갔었죠.
예 제가 예 이게 인제 그 다른 취미들이 있었을 땐 몰랐는데 캠핑을 하면서 느낀 것이 '아 내가 인제 이 이 이 지구에 살아있는 구성원으로서 아 나는 여기 안에 티끌만도 못한 존재구나.'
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그걸 보면서. 예.
캠핑을 하면
내가 내가 인제 이런 대자연을 앞에 두고 예 대자연을 앞에 두고 '내가 뭐 때문에 그렇게 아웅다웅 살아왔지?'
별 보고 뭐 나무랑 있으면서. 음. 아둥바둥. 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이거 되게 멋있다. 캠핑에 대한 철학인 것 같아.
예예예.
어.
근데 물론 이제 그것이 바깥에 아웃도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이제 그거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것의 의미는 바깥에서 우리가 이제 그 악천후와 뭐 어쩔 때는 좋은 그 날씨를 주기도 하지만 어쩔 때는 굉장히 악천후나 뭐 폭풍우가 불기도 하고 막 그러거든.
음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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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럴 때도 해 봤어요?
막 텐트를 예 부여잡고 자 자기도 하고 막 네네네.
진짜 그렇게도 해 봤어요? 아 왜 굳이 집이 있는데.
근데 막 텐트가 막 들썩거리고 막 이래요. 근데 그걸 막 참 한숨도 못 자고 막 부여잡고 이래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갑자기 새가 막 지저귀면서 햇빛이 쫙 켰을 때 '야 내가 진짜'
그게 고요. 아 그래. 그런 게 있구나. 그러니까 저는 캠핑러는 아니라서 '아니 굳이 화장실 깨끗하고 집이 있는데 안 아늑한 집이 있는데 굳이 왜 저렇게 천막을 치고 잘까?'
예.
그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말씀 들으니까 생각이 좀 달라지고 있어요.
예. 예. 한번 해 보세요.
아 그런 거구나.
예. 아마 이제 여기서 하면 캠핑 유튜버로 시즌 투 때는 해 보세요.
음. <gasps> 어.
그것도 재밌을 거예요.
아니 저는 어 저는 그냥 놀러 가서 맛있는 거 해 먹고 그냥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어.
아 그게 아니에요. 이게 이제 일 인용 텐트 하나를 가져가서 거기에서 인제 그 편의점에서 족발 편 편의점 족발 있잖아요.
음. 음.
그거랑 소주 하나를 사 가지고 가는 거예요.
어 편의점 족발소 알았어.
그래서 조그만 불 하나 딱 켜고 그리고서는 족발에다 소주 먹잖아요.
기억할게.
아 끝내줘요.
근데 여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무섭고 벌레 또 벌레들 무서운 벌레는 어떻게 퇴치해요?
아 요즘은 캠 <clears throat> 캠핑장이 그 아 근데 벌레는 좀 극복을 해야지.
커 캠핑할 때?
퇴치 안 해요. 하나 퇴치해 봐요. 그 걔는 안 오겠죠. 하지만 다른 애들이 오 오죠.
어.
친해질 생각을 해야지. 걔들도 우리가 죽이려고 안 들면 걔들도 우리 죽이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야외 바람을 탁 맞으면서 모기 물려가면서 탁 해서 한 잔 먹고 딱 자잖아요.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는 '아 내가 모기가 있는 지구에 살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딱 하면서.
그 부분에서 약간 다시 물음표가 뜨네요.
어 어.
'과연, 과연 괜찮을까?'
그럼요.
어.
예.
막 뱀 뱀이나 막 다른 야생동물 같은 경우.
물려보세요. 모기도 물려본 사람이 물리는 거지. 뱀은 없어요. 예를 들면 요즘 캠핑장이 인제 딱 가면 노지에 가면 뭐 명반이나 이런 걸 뿌려 가지고 뱀을 좀 퇴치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제 노지가 아닌 이상에는 그런 건 다 퇴치가 돼 있어요.
음. 음. 아. 음. 아.
그리고 어떤 캠핑장은 이제 방역까지 잘 돼 있어 가지고 이제 주변 나무나 뭐 이런 곳에 살고 있는 모기들도 인제 없고.
그러면 여성 혼자 가도 그렇게 위험하지 않다 그 얘기군요.
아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에 인제 솔로 캠핑하시는 여성 유튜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 예 끝내줍니다.
아 그래요? 어. 혹시 구독자님들 중에 이렇게 캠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정성화 씨에게 한번 용기를 내보시기 바랍니다.
네네네네.
네. 저는 사실은
아 아니 그러니까 이 이 이 그 유튜브를 보고 있는 여 여성 구독자들이 다 나한테 온다고요?
어 어. 아니, 아니. 캠핑, 캠핑 관심을 가져 보라고.
<laughs> 뭐.
혼자 혼자 하는 거에 있어서.
<laughs> 어어어.
어. 아 그렇구나.
어.
캠핑에 그런 철학을 담고 있다는 거 성화 씨 얘기 들으니까 근데 그거는 쪼금 약간 공감이 가고 매혹적인 것 같아요.
네. 어 매혹적이에요. 특히 인제 그 누님같이 지금 애들 다 키워 놓고 그다음에 이제 그 내가 이제 일을 하면서 아, 한 번 하면 끝내줘.
어 그런 느낌. 음. 그냥 겁이 많아서 못하는 것 같아 나는. 그래?
아, 기가 막히지.
캠핑 장비 되게 비싸잖아 근데.
싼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면 돼요.
와이프가 정말 대단하시다. 그래도 이런 취미를 인정을 해주시는 거잖아. 혼자 육아 독박을 하시면서.
근데 이제 그 <clears throat> 이제 이제 뭐 제가 이제 공연을 계속하고 이제 뭐 집안의 가장으로서 때 이런 거를 어쩌다 한 번씩은 이해를 해주죠.
그게 현명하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땐 또 집에 충실하게 집의 루틴대로 또 철벽같이 움직이게 하시고.
예. 예. 대신 우리 와이프는 인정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요.
어, 어.
정말 와이프가 미안할 정도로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집에 가서 이제 애들 케어하는 거나 뭐 이런 거.
음. 와이프한테도 휴가 주세요? 뭐, 어.
네. 안 가요 근데 자기가 어 이제 뭐 애들 애들 때문에 못 자고 오겠다.
<gasps> 어. 일주일에 뭐 한 번, 뭐 한 달에 몇 한 번.
애들이 눈에 밟혀서.
어.
그게 당신이랑 나랑 다른 점이다. <laughs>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